전국의 참돔 타이라바 낚시를 사랑하시는 2750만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를 드려요. 이 바다에서, 이 선상에서 이 참돔 타이라바 낚시로 인사를 드리는 건 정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잘 지내셨죠? 보고 싶었죠? 네, 저도 그래요. 자, 오늘 제가 여러분께 준비한 영상은 남해권, 서해권 시즌이 끝나간과 동시에 서해 내만권 약한 수심 10m에서 30m권에서 낚시를 하다가 이제 남해 시즌이 오픈이 되고 계절이 바뀌고 수온이 점점 떨어지면서 내만권에서 머물던 참돔들이 약 한 30m 이상 50m, 60m권으로 빠지는 이 시점, 남해 시즌이 시작이 된과 동시에 제주 시즌도 함께 시작이 됩니다. 자, 오늘은 남해 타이라바 편하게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과 많이 질문들이 오시는 것들이 헤드의 무게는 몇 그램을 써야 되는지, 그리고 채비의 선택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관련된 히트마시 스타일의 팁을 여러분께 공개를 해 드릴까 합니다. 자, 현재 이곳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남단에 위치한 건강에서 완도에서 약 한 30분 정도 이동을 하면은 올 수 있는, 지금 앞에 보이는 섬이 청산도예요. 청산도 서쪽이고요. 지금 제 정면으로 보이는 섬이 대모도입니다. 그리고 대각선 약 한 10시 방향으로 보이는 섬이 붉은도라는 섬이에요. 지금 요 포인트는 우리가 겨울에 중내만권으로 빠지는 참돔을 겨냥을 해서 나오는 이제 붉은도 포인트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요. 이 수심권 같은 경우에는 대모도 약 한 20고지랑 청산도 35고지, 붉은도 5고지 라인을 이 세 선을 잇는 정확하게 35m에서 40m권까지 서서히 떨어지는 브레이크 라인에서 현재 참돔 타이라바를 하고 있고요. 입질, 참돔이에요. 참돔 입질. 히트마시. 아까보다는 조금 사이즈가 조금 크네요. 그래서 여기 포인트의 장점은 여박과 뻘 포인트랑 같은 라인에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참돔뿐만 아니라 광어, 우럭, 다양한 어종들이 여기에 물골로 빠지기 전에 여기서 좀 머무는 경향들이 많이 있어요. 얘는 한 35 되겠네요. 35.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장비 그리고 채비의 간략한 스펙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로드는 오션캐스트 64ML medium light 대입니다. 또 서해, 남해 전지역 참돔 낚시를 하는 데 있어서 전혀 무리가 없는 스펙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보편적으로 남해에서는 남해 전용 로드, 서해 전용 로드, 제주 전용 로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서해에서 쓰던 그 어떠한 로드도 남해, 제주권 사용해도 전혀 무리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로드에 이제 적혀있는, 로드에 표기가 되어 있는 운영 가능한 채비 웨이트, 무게가 적혀 있는데, 개인적인 제 생각은 이 타이라바 로드는 45g부터 150g 그 표기가 돼 있던 이 150g까지는 무리 없이 다 운영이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다만 이제 수심권이 깊은 지역에서 랜딩을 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 허리 힘이 조금 더 강한, 보편적으로 허리까지 휘지 않는 로드를 활용하시는 게 이제 손목이나 신체적인 피로감을 조금 해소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릴은 우리가 일명 금콩, 오콘이라고 얘기하죠. 오콘 200번대 201번 PG 파워기어 릴을 활용을 하고 있어요. 방송이나 영상 중에 가장 많은 질문 중에 하나가 HG와 이제 PG의 차이점, HG를 써야 됩니까? PG를 써야 됩니까? 라는 질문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제가 영상마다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번 영상에 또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딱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어떤 릴을 활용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제가 느끼는 느낌을 그대로 설명을 드리자면 하이 기어와 파워 기어를 똑같은 수심 120m권에서 retrieve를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부드러운 릴링감, 조금 더 부드러운 retrieve, 조금 더 세밀한 retrieve를 하기 위해서는 파워 기어를 추천을 해드려요. 자, 왜 그러냐? 우리가 수심 50m 이상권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채비 자체에서도 이제 수압을 받기 때문에 수압을 이겨내면서 retrieve를 하는 그 느낌이 HG 같은 경우에는 PG 릴과 똑같은 상황에서도 한 바퀴 릴을 핸들을 돌렸을 때 <clears throat> 수거되는 스풀 양이 조금 더 많기 때문에 그만큼 과부하가 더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세밀한 retrieve를 하기 위해서는 HG보다는 파워 기어를 활용을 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권장을 해드려요. 근데 뭐 우리가 보편적으로 서해 내만권에서 낚시할 때는 깊어봐야 30m, 40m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HG 써도 돼요. 예. 근데 다만 이제 50m권 넘어가고 80m권, 100m권, 120m권을 해서 이제 낚시를 하다 보면은 수압에 의해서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런 부분 좀 참고를 해서, 근데 뭐 HG인데 굳이 또 PG를 사지 마시고 이것도 약간 조금 예민한 사람만 조금 느끼는 부분이 있는 부분 참고를 해주시고, 그냥 있는 거 그냥 아무거나 써도 잡아요. 근데 이제 굳이 이제 설명을 해드리자면 HG와 PG의 차이점이 그렇게 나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릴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나뉠 수 있고, 우리가 이제 중요한 거는 기본적으로 낚시를 하는 수심권, 풀의 라인이 얼마만큼 감기느냐를 선택하시는 것도 중요한 사항 중에 하나입니다. 100번대 혹은 150번, 이제 200번, 크게는 이제 300번대까지도 이제 활용을 하는데, 서해권 같은 경우에는 200m, 150에서 200m 정도만 감아놔도 충분히 낚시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100번, 150번, 200번, 요즘은 이제 150번대 릴 같은 경우에도 스풀에 이제 300m, 400m까지도 감을 수 있는 릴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 좀 참고를 하셔가지고 릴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편적으로 한 릴에 한 300m 정도 감기는 릴이면 전국 어디에서든 참돔타이라바 낚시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자, 다음은 라인입니다. 라인은 보편적으로 0.85에서 1.25까지 권장을 해드려요. 왜죠? 라고 물어보신다면 이 참돔타이라바 낚시는 바닥을 많이 찍으면 찍을수록 유리한 낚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인은 얇으면 얇을수록 유리한 거예요. 왜죠? 라인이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조류의 영향을 더 많이 받기 때문에 그만큼 감도도 더 떨어지고 바닥을 탐색할 수 있는 횟수도 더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이 참돔 타이라바는 본인의 기술도 중요하지만 이 확률적인 부분도 중요하기 때문에 참돔이 내 채비를 조금 더 많이 볼 수 있고 조금 더 많은 탐색을 하는 사람한테 기회가 더 많이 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환경 자체 하나하나를 꼼꼼하게 체크를 하시면은 그만큼 바이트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laughs> 자, 다음은 채비예요. 채비. 제가 많이 듣는 질문 중에 또 하나죠. 남해 어디에서는 몇 그램을 써야 돼요? 몇 그램부터 몇 그램을 써야 되죠? 물론 각 지역마다 수심층, 낚시하는 수심층이 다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베이스로 안고 가는 무게가 다르기는 해요. 하지만 이 무게를 결정하는 것은 수심보다는 바람, 그리고 조류의 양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남해 같은 경우에도 서해랑 똑같습니다. 별반 다를 게 없어요. 45g에서 80g, 상황 봐서 100g, 120g 까지도 활용할 수 있는 상황이 굉장히 많이 생기고, 그리고 지형에 따라 다르고 그 지형에 따라 달라지는 게 조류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준비를 하시면 되는데, 우리가 평균적으로 이 3, 40m권, 4, 50m권에서는 60g에서 80g 주로 많이 활용을 하고요. 이제 물골, 물이 좀 많이 움직이는 지형에서는 100g, 120g까지 보편적으로 많이 활용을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현재 수심이 35m, 저는 현재 사용하고 있는 채비는 45g의 슬림한 스커트를 활용을 하고 있어요. 자, 지금 다른 분들은 80g, 60g을 활용을 하고 계시고 있는 상황이고, 이런 부분 자체도 좀 개인차가 생길 수는 있는데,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최대한 본인이 운영할 수 있는 선에서의 가벼운 채비를 활용을 하시다 보면은 조금 더 예민하고 민감한 낚시를 하실 수가 있고, 그만큼 스킬이 up된다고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채비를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이 채비를 선택한다는 것은 그날 패턴을 찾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에요.
채비는 뭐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겠지만 가장 크게 나눌 수 있는 방법은 볼륨이 있는 채비, 볼륨이 없는 채비, 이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두 가지로 나뉜 채비를 어떻게 운영하느냐에 따라서도 그날 패턴을 또 찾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되죠. 볼륨이 없는 채비를 빠르게 감을 것이냐, 볼륨이 있는 채비를 빠르게 감을 것이냐. 볼륨이 있는 채비를 뭐라 그랬죠? 볼륨이 있는 채비를 천천히 감을 것이냐, 볼륨이 없는 채비를 천천히 감을 것이냐. 가장 크게는 이렇게 한 네 가지 정도로 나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시기, <clears throat> 지금이 오늘 날짜가 10월 25일이에요. 서해 시즌이 끝나가고 남해권 쭈꾸미와 갑오징어가 굉장히 활발하게 시작되는 이 시점에 이 남해권 참돔들 배를 열어보면 쭈꾸미랑 갑오징어가 가득해서 시꺼매요. 주둥이도 시꺼멓게 나오고, 이렇게 내만권에서 중내만권으로 빠지는 이 시즌 자체가 거의 대부분 바닥권에서 입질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리트리브 5바퀴 안에 참돔이 물지 안 물지 보편적으로 결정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럴 때는 채비 운영 자체를 너무 빠르게 리트리브를 하는 것이 아니라 볼륨감이 약간 있는 채비로 바닥권에서 운영을 해보시는 게 조금 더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은 뭐 다 끝났네 벌써? 그러면 서해랑 남해랑 다른 게 뭐예요? 없어요. 근데 이 영상 왜 찍었어요? 찍을 거 없어서 찍었죠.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혹시 남해는 뭐 새로운 장비 사야 돼? 릴도 사야 돼? 로드도 사야 돼? 그런 생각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있는 거 그대로 쓰라는 거죠. 장비보단 믿음이 중요해요. <laughs> 그리고 이 참돔 낚시가 이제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굉장히 단조로워요. 뭐 특별히 가지고 있는 액션은 없고 그냥 바닥만 잘 찍어주시고 일정한 속도로 잘 감아주시면 와서 물어줘요, 참돔이. 바닥권에서 이제 고패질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바닥에 헤드를 질질 굴리는 분들도 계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리트리브 하는 낚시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 참돔 타이라바의 매력은 리트리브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믿고 감아보세요. 물어줄 거니까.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하고, 다음에는 제가 이제 제주권 타이라바 영상을 제작을 하러 제주도에 가니까 다음 영상은 제주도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감사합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히트마시! 히트마시!